입니다. 이렇게 반바지로 먹으면 한불 땡기 한대 부는 게 날아가.
어, 바, 바람 불 때 큰일 나죠.
그래 이 정자도 불 붙이게. 인거를 있어 이 밑에 숟가락이 붙이게 안 붙어.
네?
유무판 데가 예.
삼척에 그릇집이 있습니까?
예, 그 유무판 데 있어요.
어디 있습니까?
그, 저 뭐냐, 그, 마트 위에 하고 내가 그 미용사 있는 위에.
그때 어르신 저하고 같이 갔던 그 마트 그 위, 위 그,
에, 에, 그쪽 옆에 그, 뭐, 유무, 유무 저희나 있거든요.
거기 그 농협 있는 데지 않습니까? 거기가.
예, 그, 이런 거 먹으면 맛있어요.
아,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꽂은 거예요.
약간 맛있습니다. 이렇게 반바지로 먹으면 반바지다. 배가비 가끔 듣지, 안, 저건 아니고, 저건 듣고 탁보다.
고등어는 술안주로 잘 안 하죠.
<clears throat> 보통은 바빠져야지. 밥 먹을 때.
근, 근데 뭐 경상도 사람들은 뭐 뭐라 하더라, 뭐 고갈비? 뭐, 뭐 고갈비인가 뭐 해갖고 뭐 뭘 술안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나는 고기는 모르지. 어쩌는 그 대법 가서 온 사람 내가 작은 좀 고기 하지만, 아, 미꾸라지 뭔지, 뭐, 뭔지 그 해무다 먹는 고기거든요. 해무다 그 꽤나 맛있습니다.
미꾸라지요?
아, 미꾸라지 말고 해무다 그 고기 있다고. 분두고기, 바다 그 분두고기 먹은 고기 그런 게 있잖아요.
해물, 아, 바다고기 해물탕요? 매운탕?
면도 좀 먹는.
예, 예.
아, 도와주고 안, 시끄러운 거죠, 야. 가져와라. 그래, 그, 그 사람 와가지고, 난 집에 못 간다. 이거, 아들 보고 먹으라. 이거. 안 먹냐. 그럼 그, 이거 뭐지? 바다 그 뭐지, 저 방대한테 하루에 간다. 공짜로 준 게 돈도 안 주고 공짜로 준 게.
음.
뭐, 그 다음에 무언사에 중사인데 공짜로.